연착륙은 경기 침체 초반에 나타나는 일시적인 현상입니다. 겨울이 오기 전에 짧은 가을이 있듯이 매우 자연스러운 이치입니다. 스태그플레이션도 마찬가지죠. 인플레이션에서 디플레이션으로 넘어가는 과도기적 현상입니다. 유가가 구조적으로 높아져야 현실에서는 가능한 게 스태그플레이션입니다. 현재 일부 유가가 높아지고 있는 만큼 우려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는데요. 유가가 높아지면 높아진 만큼 수요 또한 줄어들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미국의 셰일 오일, 셰일가스 채굴 마진이 높아진다는 측면에서는 과연 장기적으로 높은 오일 가격의 수준이 오랫동안 유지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는 상당히 가능성이 낮습니다. 오일 관련, 스태그플레이션 관련한 영상 제가 예전에 자세하게 올린 게 있으니까요. 궁금하신 분들 참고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당장은 경기의 모습이 연착륙이고 스태그플레이션으로 보일 수 있습니다. 모든 역사에서 경기 침체 전 연착륙의 모습이 나타났습니다. 지금의 수준에서 딱 멈춰야 연착륙인 것이죠. 가능성이 상당히 희박합니다. 게다가 그렇게 성공 사례로 꼽는 1995년 연착륙에 대한 부분도 딱 한 번 있었죠. 그 또한 제가 별도의 영상을 만들어서 당시와 지금은 상황이 많이 달랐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지금의 금융환경, 그리고 그때 당시 90년대 성공 사례로 꼽히는 95년의 금융환경은 지금과 너무 달랐다라는 것을 제가 영상으로 따로 올려드리기도 했고요. 결국 연착륙의 성공 사례는 지금까지 역사상 한 번도 제대로 된 성공 사례를 찾기 힘든 게 사실입니다. 지금 그렇게 희박한 성공 사례를 갖고 있는 연착륙을 기대하면서 상승 랠리를 이어가고 있는 게 주식시장이죠. 주식 투자를 1년, 2년 하실 게 아니라면 굳이 지금과 같은 금융 환경에서는 쫓아갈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전미주택건설업협회에서 발표하는 주택시장 심리지수가 나오죠. 지금 9월 기준 전월보다 5포인트가 더 떨어졌습니다. 45로 집계가 됐고요. 지금 예상 컨센 49.5보다 훨씬 낮은 업황의 위축 국면으로 떨어진 것입니다. 52 기준선이니까 그 이하로 제법 큰 폭으로 하락한 것이고요. 이게 결국에는 올해 상반기 어느 정도 주택 심리가 개선됐던 부분이 있었습니다. 이 부분이죠. 이때 당시 연착륙에 대한 기대감이 결국에는 주택 심리가 회복되면서 나타났는데요. 다만 지금은 모기지 금리가 7.5%에 이르는 역사상 유례 없을 정도의 높은 수준입니다. 이런 상태에서 주택 경기가 지속적으로 좋을 수 있을까 계속해서 의문이라고 말씀을 드렸고, 잠깐 살아나는 듯한 주택 경기가 지금은 확연하게 꺾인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 이렇게 주택 경기가 회복되는 모습을 보일 수 있었던 것은 결국 신규 주택 위주의 판매가 요인이었는데요. 이걸 쉽게 설명드리면 우리나라 미분양 각종 할인 정책을 보시면 이해가 쉽다고 생각합니다. 미분양 털기라고 보시면 되죠. 신규 주택 가격을 낮춰서 결국에는 모기지 금리의 부담을 덜어준 것입니다. 사실 이런 이유죠. 우리나라 중도금 유예, 분양가 할인 등과 이런 비슷한 유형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런 할인 제도를 통해서 거래가 조금 일어났다고 주택 경기가 살아난다라고 확대 해석하는 것은 상당히 무리가 있습니다. 지금까지 경기 침체에 대한 가능성을 헷갈리게 하는 대표적인 지표를 꼽으라면 결국 고용입니다. 그래서 고용이 이번 경기 침체를 판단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살펴봐야 되는 내용인데요. 한마디로 실업률이 낮다는 것이죠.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적으로 경제활동 참가율이 낮아서 생긴 실업률이기 때문에 이게 코로나 직전 수준으로만 회복돼도 실업률은 높아질 것이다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해서 말씀드렸고, 이제 막 그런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한 것입니다. 게다가 실업률은 대표적인 후행 지표라고 지적을 했었죠. 하지만 여전히 고용 건수가 많다고 반론을 펼칩니다. 보시면 8월 비농업 고용 건수가 18만 7천 건 증가한 것으로 집계가 됐고 실업률이 3.8%로 잡힌 것이죠. 보시게 되면 이 18만 7천 건은 기업 대상입니다. 임금 대장을 조상으로 조사한 고용 건수고 실업률은 가구를 대상으로 조사를 하게 됩니다. 가구는 22만 2천 건이 증가한 것으로 나왔죠. 오히려 기업보다 더 많은 수치로 집계가 된 것인데요. 보시게 되면 가구 조사를 통한 고용은 역사적으로 놓고 봤을 때 경기 침체 이전에 최상위 분포에 위치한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검은색이 평균이니까 평균보다 높은 수준에서 가구조사 고용 건수가 집계가 되고 있다는 것이죠. 근데 역사적으로 보게 되면 결국에는 12개월이 지나면서부터는 고용 건수가 줄어들게 되는 패턴을 꾸준히 보여왔고, 이번 가구조사 고용 건수도 평균 대비 최상위 부분에 분포를 하고 있지만 결국에는 꺾이는 추이가 예상이 되는 것이고요. 더 주의할 점은 이 고용 건수, 가구조사를 대상으로 한 고용 건수는 기업 대상, 즉 비농업 고용 건수에 비해서 월별 변동성이 매우 크다는 것입니다. 이 회색이 가구조사고 파란색이 일반적인 비농업 고용, 즉 기업 대상으로 하는 고용 건수를 얘기합니다. 보고서를 통해 말씀드리면 헤드라인으로 잡히는 18만 7천 건이 결국에는 이 파란 선이라는 것이고, 실업률을 조사하는 이 가구 대상 22만 2천 건으로 집계되는 게 이 회색 가구 대상의 고용 건수라는 것입니다. 근데 이 가구 대상의 고용 건수가 이렇게 높게 잡히는 것은 이 변동성이 상당히 심하다는 것을 지적을 하고 있는 거고요. 결국에는 기업 대상보다 비농업 고용 건수에 대한 가구 대상이 훨씬 변동성이 크기 때문에 앞으로 중심 이동 평균으로 회귀할 가능성이 더 높다. 지금 빨간 선으로 잡히고 있는 가구 대상 고용도 결국에는 시간이 지나면서 이 중심선으로 회귀할 가능성, 즉 더 떨어진다라는 얘기겠죠. 가능성이 훨씬 높다라는 것을 지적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헤드라인 기업 대상의 18만 7천 건은 어떨까요? 이게 결국에는 12개월 지나면서 꺾이는 흐름이 나타난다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비농업 고용 건수에 대한 부분, 결국에는 가구 대상에 대한 변동성, 그리고 실업률, 경제활동 참가율의 증가 등등을 얘기를 하다 보면 결국엔 또 얘기가 논점이 이렇게 흐르게 되죠. 결국에는 요겁니다. 졸트 보고서, 구인구직 보고서를 갖고 얘기합니다. 아직도 기업들은 882만 개의 구인 건수를 보이고 있다는 것입니다. 꺾이긴 했지만 1000만이 넘어가던 그런 구인 건수에서 지금 882만 개나 잡히고 있다는 것이도 여전히 역사적인 평균 500만 건에 비해서는 높은 수준이라는 것입니다. 기업들이 여전히 구인을 많이 하고 있다고 이렇게 범퍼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데, 아까 그 얘기가 이거죠. 미국인 한 명당 일자리 수가 1.5개, 1.51건이 일자리가 있다는 것인데 빈 일자리가 있으니까 결국에는 경기 침체 없이 소프트 랜딩 할 것이다라고 보는 겁니다. 다만 저는 이 부분에 대해서 계속해서 말씀드리지만 미국인들로는 채우기 힘든 성격의 일자리라고 계속해서 강조를 했습니다. 이걸 미국 경기가 좋다고 해석하면 상당히 오산인데요. 지금 이렇게 늘어난 일자리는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양질의 일자리가 아닙니다. 단순 서빙이라든지 간병, 서비스 업종 저임금의 일자리이기 때문에 이민자들을 받지 못해 생겨난 일자리이지 이거 자체가 미국 경기를 탄탄하게 구조적으로 끌고 갈 수 있는 요인이 되긴 힘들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이게 범퍼 역할을 하려면 기본적인 전제 조건이 필요합니다. 뭐가 필요하냐면 정말 경기가 어려워지면 미국인들이 근면 성실하게 이런 일거리라도 잡을 구할 것이라는 생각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 이게 범퍼 역할을 하면서 연착륙으로 시간이 흘러갈 수가 있거든요. 제가 다시 말씀드리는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합니다. 이게 범퍼 역할을 하려면 이게 늘어난 일자리가 서비스, 간병, 단순 서빙 등 저임금 일자리인 것은 이변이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게 범퍼 역할을 하려면 미국인들이 근면 성실하게 당장 먹고 살기 위해서 이 부분이라도 일을 해야 된다라는 그런 연결고리가 형성이 돼야 되는데 현실은 그렇지가 않죠. 이걸 보시면 됩니다.
차라리 영구실직을 선택하는 게 과거 미국인들의 패턴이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영구실직자가 급증하게 되면 경기 침체로 이어졌습니다. 왜 영구실직자가 증가하게 될까요? 일자리가 없기 때문일까요? 아닙니다. 영구실직자는 내가 일거리가 있더라도 그 일과는 나이가 많지 않기 때문에 영구실직자가 증가하는 것이고 지금은 상당히 빠르게 증가를 하는 모습으로 들어섰죠. 이미 영구실직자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를 보이고 있고 과거 경기 침체 전 위치에 다다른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역사적으로 영구실직자가 증가하게 되면서 경기 침체로 이어졌습니다. 급격하게 급증한 영구실직자, 미국인들은 빈 일자리를 찾아가면서 근면성실하게 일할 거라고 생각하는 것은 상당히 나이브한 생각이고요. 결국에는 이 범퍼 역할을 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이 일자리는 미국인들이 채울 수 있는 일자리가 아닙니다. 오히려 영구 실직 이 부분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차트가 상당히 의미가 있고요. 네, 그리고 또 외국인들 중앙은행의 미국채 보유 현황이 새롭게 업데이트가 됐죠. 23년 7월 기준입니다. 가장 최근 자료고요. 토탈로 보시게 되면 7조 6,549억 달러입니다. 지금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고 사실 전고점이라고 할 수 있는 7조 7천억 달러에 거의 근접했습니다. 19년 1월부터 보시게 되면 가파르게 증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 전 세계 중앙은행들은 미국채를 사고 있는 것이죠. 물론 보시는 것처럼 중국은 계속해서 팔고 있습니다만 중국이 파는 거에 비해 타 국가들이 더 많이 사고 있다는 것을 뜻합니다. 중국이 파는 게 문제가 되지 않죠. 물론 일본도 미국채를 가장 많이 보유한 국가입니다. 하지만 요 무렵 22년부터 줄어든 부분, 결국 환율 방어를 위한 불가피한 조치였는데 바닥을 찍고 조금씩 다시 증가를 하고 있습니다. 상승세를 보이면서 미국채에 대한 수요를 이끌고 있고요. 기타 등등의 다른 나라들 모두 주요국을 빼고 보시게 되면 꾸준히 늘어나고 있습니다. 5,106억 달러를 기록을 했고요. 역사상 가장 높은 지점에 위치했습니다. 주요국 몇 개만 살펴보면 영국입니다. 계속 증가하고 있죠. 룩셈부르크도 꾸준히 늘어나고 있고요. 캐나다도 가파르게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프랑스도 꾸준히 높은 수준에서 계속적으로 증가하고 있죠. 스위스도 마찬가지고요. 벨기에도 마찬가지로 꾸준히 우상향하고 있습니다. 사우디아라비아, 중국과 함께 대표적으로 미국채를 줄이고 있는 나라 중에 하나입니다. 줄이긴 하지만 줄이는 폭이 그렇게 이렇게 눈에 들어올 정도는 아니고요.
아랍에미레이트도 상승하는 모습으로 꾸준히 늘려가고 있습니다. 이걸 보시면 되겠죠. 토탈 모든 외국인, 결국에는 모든 중앙은행이 되겠죠. 7조 6,549억 달러, 거의 전고점에 다다랐습니다. 미국채 수요에 대한 각국 중앙은행들의 비중, 한마디로 우려할 수준은 아니다라는 것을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이 부분은 달러로 집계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강달러에 대한 여파도 어느 정도 감안을 해야 되긴 합니다. 근데 중요한 것은 각국 중앙은행들의 미국채에 대한 수요 트렌드가 이렇게 우상향하고 계속해서 증가하고 있다는 게 핵심입니다. 오늘 연착륙 관련된 내용 한번 쭉 말씀을 드렸고, 특별히 고용을 중심으로 관련된 개인적인 view 한번 담았습니다. 감사합니다.